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이번 주는 막바지에 LB인베스트먼트와 GI이노베이션의 상장이 잡혀있기는 하지만 비교적 조용하게 좀 잔잔히 흘러갈 것 같아요. 오늘은 4월을 조금 빨리 맞이해볼까 합니다. 4월에는 어떤 공모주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워밍업 수준으로 빨리 훑어볼 건데요. 보시면 4월 중순까지는 스팩 일정밖에 없습니다. 유안타제 11호, 키움제 8호, 하이제 8호, 유안타제 14호 스팩이 청약을 기다리고 있고요. 중순 이후로는 마이크로투나노, 토마토시스템, 나라셀라, 모니터랩, 에스바이오메딕스 이렇게 5개 일반 종목의 청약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일정과 주관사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일반 종목들만 차례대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이크로투나노부터 보시죠. 마이크로투나노는 뭐하는 회사냐? 초소형 정밀기계 기술력을 기반으로 반도체 테스트 부품인 probe card를 제조하는 업체예요. probe card는 탑재된 probe 핀을 통해서 웨이퍼에 접촉을 해서 전기 신호를 이용해 반도체 칩의 결함 여부를 판단하는 그런 검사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객사의 제조 공정에서 불량칩이 후속 공정에 투입되는 것을 방지, 반도체 수율을 높이는 데 활용이 되고 있는 거죠. 회사의 주력 제품은 그림에서 왼쪽 낸드 플래시 테스트용 probe card입니다. 이 밖에 현재는 CIS용 probe card 국산화에도 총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CIS는 이미지 센서를 얘기하고요. 스마트폰뿐 아니라 보안, 로봇, 자율주행, AR, VR 등등 다양한 분야에서 카메라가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CIS 시장의 가파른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요걸 좀 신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아직까지는 낸드 플래시용 probe card의 매출 비중이 90% 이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낸드 플래시 생산 대표 업체인 SK 하이닉스향 매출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22년 기준으로 95%가 넘어요. 그래서 매출 편중 위험은 존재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근데 낸드 플래시의 최고 업체를 잡고 있는 거니까 이걸 나쁘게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낸드 플래시용 probe card는 22년 기준 SK 하이닉스 납품업체 중에 점유율 39%로 1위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실적을 보시면 반도체 업황이 어렵다 어렵다 했지만 최근 3개년 연속 꾸준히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SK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 사업부 인수까지 하면서 낸드 플래시 부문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고 또 앞으로도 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현재 마이크로투나노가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CIS용 probe card가 회사를 좀 한 단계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열쇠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자, 그럼 공모가 어떻게 산정했는지 볼게요. 비교 기업으로는 대표적인 경쟁사 TSE를 포함해서 리노공업이나 마이크로컨텍솔, ISC 이런 기업들을 선정을 했고요. 평균 PER은 11.62배를 적용했습니다. 현재 당기 순이익을 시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25년 추정 순이익을 활용했네요. 욕심이 조금 담겼다고 봐야겠죠. 할인율은 30.99%에서 20.76%로 딱히 높지도 그렇다고 낮지도 않은 보통 수준을 적용을 해서 공모가 밴드 13,500원에서 15,500원을 도출합니다. 앞에서 잠깐 얘기했듯이 낸드 플래시 프로브카드의 직접적인 경쟁사는 TSE예요. TSE의 PER은 3월 24일 시가총액 기준으로 8.7배로 계산이 됐습니다. 반면에 마이크로투나노의 공모가 하단 기준 PER는 13.8배예요. 그렇다면 TSE에 비해서 이미 한창 고평가라 공모가 밴드를 매력적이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넘어가서 공모 개요 보시죠. 신주 모집 100%로 진행되고요. 공모가 밴드는 13,500원에서 15,500원을 제시하면서 공모 규모는 135억 원에서 155억 원이 되겠고 예상 시가총액은 약 799억 원에서 917억 원 규모가 되겠습니다. 소형 딜이기는 한데 이 소형의 장점이 완전 숨어버리는 그런 포인트가 있어요. 유통가능 비율이 55.60%, 코넥스 이전 상장 마냥 굉장히 높습니다. overhang 이슈를 피하기가 어렵겠고요. 기존 주주 비율이 38.70%나 돼요. 그래서 기존 주주가 누군지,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인지 이런 걸 파악하는 게 또 중요하겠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을 금액으로 계산해도 약 444억 원에서 510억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규모 메리트는 전혀 느낄 수 없는 그런 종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정도 보시고 두 번째 토마토시스템 볼게요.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입니다. UI와 UX 개발 솔루션과 대학 정보화 솔루션 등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업체예요. 핵심 제품은 UI, UX 개발 플랫폼인 엑스빌더 6라는 제품이고요. 쉽게 얘기를 하면 개발자들이 웹 어플리케이션의 UI, user interface 디자인을 개발할 수 있도록, 잘 개발할 수 있도록 돕는 개발자용 개발 툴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쭉 또 다른 제품들도 한번 살펴보니까 EX테스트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 및 로봇 기반의 테스트 자동화 솔루션이다. 개발 단계부터 자동 테스트를 실행해서 오류를 실시간으로 확인, 수정하게끔 하는 솔루션이고 이를 통해 개발 기간과 비용을 줄일 수가 있고 프로그램 정확도를 높일 수 있다.
그렇다면 다른 것보다 시장의 화두인 AI와 로봇이 엮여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적도 괜찮더라고요. 2020년 이후에 엑스빌더 6의 수요가 확대되면서 실적이 껑충 뛰었대요. 매출 원가율도 낮기 때문에 수익성도 큰 폭으로 향상이 됐다고 하고요. 나쁘지 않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코넥스 이전 상장이다 보니까 코넥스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과 또 공모가의 괴리율 이런 게 조금 중요하겠죠. 3월 27일 기준의 코넥스 시장 거래 가격은 21,000원입니다. 종가가. 공모가 밴드는 18,000원에서 22,000원 제시됐고요. 그래서 공모가 하단보다는 높고 상단보다는 낮은 상태인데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에 코넥스 시장에서 어떤 흐름이 나타나는지 추가적인 확인이 무조건 필요하겠습니다. 공모 개요 볼게요. 신주 모집 100%고요. 공모 규모는 약 155억 원에서 189억 원 정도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950억 원에서 1162억 원. 사이즈는 작은 편이긴 한데 유통 가능 물량이 당연히 많겠죠. 코넥스 이전이니까. 48.19%고요. 기존 주주 비율이 31.64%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기존 주주의 정체와 기존 주주의 매수 단가 이런 거 추가적으로 확인을 좀 해봐야겠네요. 우선 유통 가능 금액은 하단 기준 450억 원에서 상단 기준 551억 원 정도라는 거. 그리고 교보증권의 단독 주관이라서 계좌 없는 분들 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조금 지켜보다가 할만할 것 같으면 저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나라셀라 보겠습니다. 국내 와인 기업 1호 상장입니다. 120여 개 브랜드와 1000여 종에 달하는 다양한 와인의 독점 공급권을 가지고 있는 와인을 수입하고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더콘, 샴페인 바론드 로칠드, 부샤 빼레 에피스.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려운가요? 이런 해외 유명 와인들을 국내에 수입하면서 와인 대중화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누적 판매 1,000만 병을 돌파한 칠레의 몬테스 알파 단일 독점 수입사이기도 합니다. 근데 와인을 직접 제조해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수입해서 유통시키는 회사이기 때문에 투자할 매력을 좀 찾기 어렵다. 과연 IPO를 통해 유입된 공모자금을 어디에 다 쓸 것이냐라고 의문을 갖는 투자자들이 좀 많을 수가 있겠습니다. 공모자금으로 하려는 일은 굉장히 많더라고요. 와인은 아무래도 외부 요인에 매우 예민하기 때문에 최적화된 보관 역량이나 배송하는 역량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도심형 물류센터를 추가적으로 구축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또 상품 포트폴리오도 확대한다고 하고 리테일 매장도 더 넓힌다고 하고 디지털 온라인 판매 채널도 확대한다고 하고요. 신사동 사옥의 와인 문화 공간을 구축해서 와인 관련 체험을 통해 소비자들과의 접점을 늘리겠다라는 목표도 갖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실적 보시면 2020년에는 코로나19로 타격을 받은 듯 보였고 21년에는 혼술 트렌드 확산과 또 와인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매출을 빠르게 회복한 모습이에요. 22년에는 21년 대비해서 매출액은 성장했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다소 주춤했습니다. 환율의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아무튼 실적이 생각보다는 탄탄하게 잘 받쳐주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공모가 어떻게 산정했는지 보시죠. 비교 기업으로는 국내 기업 2개와 해외 기업 7개를 선정합니다. 와인 기업으로는 1호 상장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비교 기업을 찾기가 어려우니까. 아무튼 보면 해외 기업들을 포함시킴으로써 적용된 PER가 높아지기는 했어요. 특히 해외 기업들은 세계적으로 굉장히 잘 알려진 브랜드의 와인이나 샴페인 등등 주류를 직접 생산하고 또 유통한다는 점에서 유통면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나라셀라와는 분명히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공모가에 대해서는 태클이 걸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22년 당기순이익에 PER 23배를 적용해서 주당 평가가액 31,883원을 도출했고요. 할인율 31%에서 18.45%를 적용합니다. 할인율은 그다지 높진 않네요. 그렇다면 국내 대표 주류 기업들하고만 valuation 비교를 한번 해보죠. 24일 시가총액 기준 롯데칠성 음료는 11.17배, 하이트진로는 17.21배로 계산이 됩니다. 나라셀라는 공모가 하단 기준의 PER가 15.91배, 상단 기준으로는 18.81배예요. 그렇다면 valuation 매력도가 다소 떨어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과연 어떻게 평가받을지 모르겠네요. 비교 대상이 워낙에 없다 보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와인 관련주라는 부분에 있어서 관심을 갖고 있긴 합니다. 공모주와는 별개로. 와인은 인플레이션 타격이 크지 않은 좀 사치품 성격이 있잖아요. 아무리 가격이 올라도 그 가치가 있다면 수요가 그대로 유지되는 경향이 있어서 인플레이션 시기에도 좀 잘 버틸 수가 있는 것 같고, 확실히 2030 세대들이 와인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거 피부로 느끼기도 하고요. 그래서 공모주로서의 매력은 더 따져봐야 할 일이지만 관심은 갖고 있습니다. 자, 공모 개요 보시면 구주 매출 15%가 있어요. 최대 주주 나라로지스틱스가 보유했던 주식을 내놓습니다. 공모 규모는 약 319억 원에서 377억 원, 공모 규모가 조금 있네요. 시가총액은 약 1,416억 원에서 1,674억 원 정도가 되겠고요. 유통가능 비율은 26.88%, 높지 않아요. 기존 주주 비율도 5.04%면 많지 않습니다. 유통가능 금액은 약 381억 원에서 450억 원. 만약 공모가가 밴드 하단이나 그 밑에서 정해진다면 조금 괜찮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 조건이에요.
네, 넘어가서 모니터랩 볼게요. 이번 달에도 또 등장한 사이버 보안업체입니다. 국내 웹 방화벽 시장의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대요. 웹 어플리케이션의 취약점을 이용한 해커의 공격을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솔루션들이 있는데 회사의 가장 주력 제품은 클라우드 시큐리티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 플랫폼을 활용해서 사이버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거죠. 이름은 아이온 클라우드라고 하고요. 원격에서도 보안 환경에 적용을 가능하게 하고 악성 위협 수집부터 분석과 처리까지 고도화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작동한다고 합니다. 네, 올해 초에는 조달청 혁신 제품으로 지정이 돼서 향후 3년 동안 공공기관과 수의 계약이 가능한 상황이고요. 현재 공공기관, 대기업 등을 포함해서 500개에 가까운 고객사에 해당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흑자를 내고 있는 상태더라고요. 기술 특례 상장임에도 불구하고 흑자를 시현하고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매우 성공적으로 상장한 사이버 보안업체 센즈랩이 기억이 나실까요? 인공지능, 빅데이터, 프로파일링 기술을 기반으로 사이버 위협을 분석하고 예측해서 대응하는 그런 회사였죠. 이 친구가 AI와 엮이면서 따상을 기록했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모니터랩도 제2의 센즈랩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네, 모니터랩도요, 자체 사이버 위협 인텔리전스를 운영하고 있어 다양한 글로벌 경로에서 수집된 악성 코드 및 사이버 위협 정보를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해 당사 appliance 및 클라우드 보안 서비스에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니터랩도 센즈랩의 그 좋은 선례를 좀 따라갈 수 있겠다 싶어요. 네, 공모가 산정 내역 볼게요. 비교 기업으로는 수산 INT, 파수, 지니언스, 더존비즈온을 선정했고 평균 PER은 26.72배로 계산이 됐습니다. 흑자를 시현하고 있기는 하지만 얘기했듯이 사이버 보안 시장은 아직 제대로 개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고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인지 24년과 25년 추정 순이익을 25% 할인율로 현가화한 순이익을 좀 평균 낸 값을 적용을 합니다. 센즈랩은 25년 추정 순이익을 활용했었어요. 네, 그렇게 해서 나온 주당 평가가액 14,114원에 높은 할인율 46.86%에서 30.57%를 적용해서 공모가 밴드 7,500원에서 9,800원을 산출합니다. 우선 valuation 떠나서 공모가가 10,000원 미만이라는 게 좀 매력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지점이겠네요. 그리고 센즈랩과 공모가 산정 내역을 쭉 비교를 해봤어요. 그냥 무난하더라고요. 센즈랩과 적용 PER은 비슷한데 주당 평가가액에 적용한 할인율은 모니터랩이 훨씬 높습니다. 산출된 평가시총은 둘 다 비슷하고요. 그렇다면 공모가 밴드는 비교적 괜찮은 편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4월 공모주 중에서 유통 가능 금액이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하단 기준으로 230억 원, 상단 기준 301억 원. 그래서 저는 4월 공모주 중에서는 모니터랩이 현재로서는 가장 손이 가는 공모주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네, 마지막 에스바이오메딕스 보시죠. 이 회사는 세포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세포치료제란 살아있는 자가, 동종, 이종 세포를 체외에서 배양, 증식하거나 선별하는 등의 조작을 거쳐서 제조하는 의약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제가 되는 세포와 조직의 기능을 아예 복원시키는 개념이기 때문에요. 그동안 합성의약품이나 바이오의약품에서 치료하지 못했던 난치성, 희귀성, 만성 질환에 대한 근본 치료 대안으로서 잘 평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 현재까지는 바이오 의약품이 대세라면 앞으로는 세포치료제나 유전자 치료제가 더 각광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죠. 회사가 개발 중인 세포치료제 중에 임상에 진입한 파이프라인으로는 파킨슨병 치료제, 그리고 중증 하지 허혈 치료제, 척수 손상 치료제, 눈가 주름 치료제가 있는데요. 아직은 국내 임상 1상에서 2A상 정도의 단계입니다. 너무 초기 단계고 임상 데이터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성이 크다 어쩌다를 판단하기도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파이프라인이 전부 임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실적은 보나마나 엉망이겠죠. 네, 그렇고요. 에스바이오메딕스는 벌써 일정을 두 번이나 변경했거든요. 그러면서 정정신고서도 계속해서 제출이 됐는데 이번에 공모가를 산정한 내역이 바뀌었어요. 비교기업 평균 PER를 계산할 때 2022년 온기 실적을 기준으로 했고요. 비교 기업으로는 한미약품, 동아ST, 녹십자, 삼진제약, 종근당, HK이노엔, 대화제약, GC셀 동일하게 선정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세포치료제를 다루는 기업은 GC셀 정도, GC셀의 PER은 26.3배로 평균인 25배보다 높기는 합니다. 네, 2025년 추정순이익을 적용해서 산출했어요. 보통은 20%나 25% 할인율로 현재 가치로 땡겨오는데 애매한 20.98%를 적용했네요. 그리고 할인율 보시면 57.5%에서 52%로 굉장히 높다 싶은데 여기에도 좀 웃긴 구석이 있습니다. 보시면요. 3월 6일 증권신고서에서는 25년 추정순이익을 343억 원으로 잡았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25% 할인율을 적용해서 현재 가치로 땡겨왔었거든요. 근데 이번 정정신고서에서는 25년 추정순이익을 314억 원으로 낮춰 잡은 대신에 20.98% 낮은 할인율로 현재 가치화 시킨 겁니다.
그 덕분에 주당 평가가액을 높은 수준으로 유지할 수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적용된 할인율이 지난번에 비해 조금 더 높아질 수가 있었던 겁니다. 공모가 밴드는 그대로 유지를 했으니까. 만약에 25년 추정순이익에 그대로 25% 할인율을 적용을 했다면 주당 평가가액이 34,000원대까지 떨어졌겠고요. 마찬가지 높은 할인율 그대로 적용을 했다면 공모가 밴드가 낮아졌겠죠. 왜 갑자기 20.98%를 적용했는지 알 수 없는 로직이네요. 아무튼 바이오 공모주의 공모가는 항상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영역을 벗어납니다. 미래 추정치를 쓰기 때문에. 자, 공모 규모는 약 120억 원에서 135억 원 정도, 시가총액은 약 1,759억 원에서 1,979억 원 정도 규모로 상장을 추진하고요. 유통 가능 물량은 26.9%, 기존 주주가 20.1%인데 기존 주주 누군지, 매수 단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재무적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가격 수준에서 투자를 단행했는지 이런 것들 체크를 해봐야겠고요. 자, 유통 가능 금액은 약 473억 원에서 532억 원 정도. 규모 메리트가 있는 종목은 아닙니다. GI 이노베이션보다야 훨씬 가볍겠지만. 그래서 에스바이오메딕스도 마찬가지로요. 공모가가 밴드 하단보다 할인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고 또 기존 주주의 공모가 부근 매도 가능성이 낮은지 이런 것들 확인을 해서 그렇다면 반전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과연 그런 포인트들이 눈에 보일 것인지 추가적으로 살펴봐야겠습니다. 오늘 내용 간단히 한 장으로 정리해봤으니까 보면서 다시 상기시켜 보시면 되겠고요. AI와 연결고리가 좀 있다는 점에서 토마토시스템, 모니터랩 정도에 관심이 가고, 특히 모니터랩은 공모가도 무난한 데다가 10,000원 미만이고 유통 가능 금액도 가장 낮은 수준이라 제일 좀 손이 가는 종목입니다. 그 밖에 다른 종목들은요, 확정 공모가 그리고 기존 주주의 매도 가능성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더 살펴보고 수요 예측 결과도 참고해서 수익 가능성을 체크한 뒤에 최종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도 긴 영상 꼼꼼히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4월도 함께 수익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잔잔하고 평온한 나날들 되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